그리고 한 번씩 눈이 이렇게 어지럽고 막 그럴 때 없어? 뿌옇고.
요즘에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약간 노안이라고 생각하고 시력이 많이 저하되긴 해서 되게 좋았는데. 근데
그리고 한 번씩 배가 콕콕콕 쑤실 때 없어? 응?
소화불량? 그 생각하고. 근데 약간 어지러움증이 이렇게 결혼 초에는 막 되게 많았어요. 근데 각과를 제가 조금 건강 염려증이 있어가지고 각과를 다 돌아봐요. 그 이유가 없는 거예요.
돌아봐도 별로 없어. 응?
그래가지고 이제 애기 난 직후에 그랬으니까 아 이게 산후 때문에 뭐 이런 게 있나 하고서는 그래서 애를 큰 애랑 작은 애랑 터울이 되게 많아요. 8년 안 날려고 그랬죠. 그래서
그 작은 애 낳기 전엔 무슨 약 먹은 거 없었어?
약 먹은 거 있었죠.
응?
그게 어지러워가지고 뭐 각과를 다 돌아보다가
그게 신병이었었어 옛날부터.
그게요? 그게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안정제, 신경 안정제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큰언니랑 이렇게 땅을 같이 사가지고 언니가 좀 저를 배신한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는 이제 몸으로 앓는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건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너무 본인은 27살 때부터 이게 몸으로 치고 들어왔었거든.
금시 처음으로 들어봐요.
눈 보면 알거든. 사람 눈 보면 인간이 나빠서 눈이 나쁜 게 있고 이게 흐려진단 말이야.
네. 음,
본인 딱 들어오면 내 눈이 싹 가면 이게 우리도 이제 병원 가면 병명을 보듯이 우리가 보면 이제 보이는 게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눈이 영안이란 말이야. 응?
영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눈이 달라.
어,
응? 그럼 일하다 보면 내가 팔자가 꼬이는 거야. 세지는 거야.
근데 일을 안 했거든.
그리고 원래 엄마는 많이 퍼줘서 본인은 보시를 많이 했어야 돼.
보신? 보신, 몸보신?
보시.
아, 남한테 뭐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 거.
응. 절이 됐든지 어디 가서 많이 해줬어야 돼. 안 그래 자꾸 그러니까 몸으로 자꾸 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몸이 무거워 계속. 응.
음. 그러다가 이제 조금 운동 좀 조금 하다가 하고 뭐 하니까 이제 조금 요즘에는 좀 근력이 붙었어요. 그래서 그 전에는 제가 몸이 이르지 않고 더 말랐었거든요. 저 아가씨인가 뭐 이렇게 그분처럼.
응.
근데 요즘에 좀 근력이 붙으니까 좀 힘도 좀 나고 하더라고요.
피가 혈액순환이 안 돼.
지금.
몸 우리가 보면은 엄마 허하단 말이야.
응? 옛날에 비하면 좋은 거지. 근데 엄마 지금 나이에 보면 좋은 거는 아니야.
아, 그래요?
응? 아직도 기운이 더 넘쳐야 되거든.
음, 더 넘쳐야 돼요.
응? 그래서 원래는 그리고 큰애가 지금 몇 살이야?
큰애가 지금 25살.
응? 얘 원래 전공과를 뭐 했어?
첨단 소재요.
응?
첨단 소재하고 중저기
또 바꾼 거는 중간에.
재료학,
왜냐면 얘는 원래 따지면은 공무원이 되든지.
이과 쪽. 예, 지금
응?
준비를
응. 늦은 거지. 조금 늦은 거야.
늦었어요.
응, 조금만 더 일찍 시작하지. 23살에.
어,
원래 그래서 얘는 사주가 공무원 사주야.
아,
왜냐 20대 때 세 번을 바꿔야 돼.
아, 네.
자기 진로를. 응?
그래서 요즘에 사실 공무원도 되게 힘들잖아요.
많아요. 응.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발 공무원 되기 힘들면 자신 없으면 공인중개사 하나만 따라.
그것도 나쁘지 않지.
예, 예, 그러면 저도 부동산에 관심 있고, 그래서 엄마가 도와줄 테니까 같이 해라고.
응. 같이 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저기 막 너 따기만 하면은
그래서 그래도 2년만은 해봐야 돼. 2년 동안은.
2년은 해야 돼요.
응, 왜냐면 걔가 마음을 못 놔.
예.
하나를 딱 해놓고 안 돼, 지가 포기를 해야 돼.
음,
엄마가 내려놔주면 나중에 엄마 원망 들어.
그죠. 제가 막 쪼아야 되죠.
응?
쪼아야 돼요.
내가 지금은 지가 하게 공무원을 공부하고 싶으면 2년은 공부하게끔 냅둬야 돼.
음, 예, 그러려고요.
응, 그래서 2년이 지나, 그러니까 딱 정해놔. 너 2년 동안 이게 안 되면 다시 공부해서 우리 이거 해서 엄마랑 같이 하자. 그 대신 내가 2년 동안 너가 하자는 대로 도와주겠다.
음. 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공인중개사를 공무원이든 공인중개사든 뭐라도 하나 자격증이라도 국가 자격증을 하나 따놔라. 그러면 엄마가 차를 하나 뽑아주겠다 그랬어요. 걔는 약간 이렇게 어려서부터 예, 뭐를 경품을 걸어놔야지 어렸을 때부터 좀 그랬거든요.
응, 뭐가 있어야 돼. 응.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9월 달부터 이제 다닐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운은 돼요?
오늘 있어요. 그래서 2년 동안 그래서 꾸준히 지가. 근데 엄마 말대로 걔는 자꾸 잘한다 해줘야 돼.
음. 예, 예.
응?
저는 아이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뭐라고는 안 해요. 스타일이 그럼 다음에 안 되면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응.
딱 그 정도지 뭐라고는 안 해요.
그리고 걔는 꼭 시영엄마 삼아서 많이 빌어줘.
큰애.
응.
음.
이런 데 다 꼭 팔아줘야 돼. 칠성님 자손이라. 걔는 마지막 가서 시험 가서 한 번씩 흔들려. 큰 시험 앞두면.
음.
그래서 빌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공부도 꽤 잘하긴 했는데,
응. 근데 공부대로 걔 봐봐. 공부대로 운이 열리진 않았어.
아, 그런 것 같아요.
응?
학교 다닐 때 쭉 잘했는데,
남들은 꼭 내자. 꼭 결정타에서 못 올라가.
음,
그게 뭐냐. 공이 부족한 거야.
음, 다 제가, 네, 제가 잘못한 거네.
그건 엄마가 안 해준 거야. 응? 그리고 둘째는 폐 관리 잘 시켜줘야 돼.
폐요?
숨 쉴 때 한 번씩 거칠어.
음, 폐. 또 다른 거는,
응. 그리고 둘째 같은 경우는 몸으로 약해요. 몸이 원래. 막 튼튼해 보이진 않아.
음, 그냥 약간, 그냥 보통? 자기 딴에는 뭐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남자도, 남자애거든요.
응.
근데 남자도 왜 상중하가 있죠. 체력이 그 한 중간 정도라고 그냥 생각하고 있는데.
걔는 근력 운동 많이 시켜줘. 그리고 폐활량 잘 시켜줘야 돼.
근데 아직 학생이라 운동하거나 막 이렇게 요즘 애들은 학원에 지쳐서 살잖아요. 그래서 딱히 시간 내기도 그렇고, 나름 하려고는 하긴 해요. 근데 얘는 그럼 작은 애는 문과로 가는 게 나아요? 아니면 이과로 가는 게 나아요?
얘는 문과가 나.
문과가 나아요?
응.
음, 아직 진로가,
얘는 원래 선생 되면 좋아.
음, 선생님.
그런 거 아니면 얘는 회계 같은 것도 좋고. 저쪽으로 가서.
그 회계면은 이과인데,
경영. 이과. 응, 되잖아. 선생이 두 가지를 놓고 선생을 갈래.
아, 일단 선생은,
선생이든지 강사가 되든지, 응?
음,
외국어 강사가 되든지 뭔가나 정확하게 해놓고 그런 걸 하든지, 그래서 응?
음, 음,
그런 시험 봐서 움직이든지 그런 거 아니면은 응? 전환시켜서 이과 가서 지가 그런 원래 세무라든지 그런 거 하던 거 해야 돼.
음,
사주팔자로 그렇게 해서 움직여 놔야지. 그래야지 큰 탈은 없어. 응? 근데 지도 아직은 아니면 그런 애들 컴퓨터도 나쁘진 않고.
음. 컴퓨터 본인이 지금 뭐 그쪽으로 컴퓨터는 말고 뭐 선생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신이 생각보다 안 나와서 워낙 저기 잘하는 애들 학교에 있어가지고 내신이 생각보다 <laughs> 별로 안 나왔어요.
아, 나중에 임용고시 볼 땐 또 몰라요.
아, 뭐 그것만 보면 아니 일단 교대를 가야 되니까 사대나 그때 가서도 잘할까요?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잘하나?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해놓고 진짜 시험 앞두면 100일 동안 잘 켜주고.
100일 등? 100일 동안 이렇게 등 달고 이러는 거.
응, 등 달 켜주고.
시험 볼 때는, 수능 볼 때요.
응. 꽤 그렇게 수능 보기 전에 그렇게 해놓고 큰 애는 꼭 시험을 걸어서 빌어줘야 돼. 걔는 팔자가 꾸준히 빌어줘야 돼.
어,
응.
그럼 그냥 빌 때 큰 아이랑 작은 아이랑 같이 비는 게 낫겠네요.
그 같이. 그럼요. 그래서 움직여 놓고 큰 애는 시험 걸어서 빌고 작은 애는 때만 돼서 이렇게 자꾸 한 번씩만 빌어주면 걔는 그거만 탁탁 치고 올라가면 돼.
음, 음, 음.
음. 어쨌든 기본 노력은 어떻게 보면 큰 애가 노력이 더 많은 거야.
이상하게 노력은 진짜 큰 애가 열심히 했어요.
응. 근데 달라.
근데 결과로,
그래서 작은 애는 뭐냐, 걔는 순간 집중력이야. 공부를 많이 하진 않아.
음,
남들 보면 별로 안 하는 것 같아. 근데 귀문이 열린 거야.
음.
그럼 뭐냐면 습득력이 빠른 거야.
근데 결과로 따지면 큰 애는 엄청 열심히 했는데 고등학교를 그냥 보통 일반고 여고를 갔고 작은 애는 전혀 생각도 안 했는데 또 외고를 갔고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딱 따지면은 가정을 빼고 따지면은 작은 애가 더 잘하는 거예요.
안 나와. 응, 응,
그리고 학원 같은 것도 엄마 나 어디 갈래요 하고선 지가 물어갖고 와요. 큰 애는 제가 막 알아보고 막 이러는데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안 돼. 응, 달라요. 그래서. 응, 그래서 공부가 많이 한다고 공부 잘하는 거 아니야.
예. 아,
그 운이 있어야 돼.
네. 저희 그럼 작은 아이는 언제까지
응. 그래서 걔는 27까지 뭔가 지 앞길 결혼해야 돼. 그러면 걔 앞길은 열려. 자, 결혼은 늦게 해야지.
결혼을 일찍 해야 돼요? 아, 27까지는
아직은 지일, 지거에서 움직여서 자리 잡아놔야 돼. 작은 애는.
근데 아이들은 남자아이들은 군대 갔다 오고 대학
그때 되면 이제 어쨌든 졸업하고 움직여지면 지 앞길 딱 잡아놓으면 27이면 지가 자리 잡을 일이 있어. 응?
음,
그러니까 남들보다 어떻게 보면 빨리 갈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때 되면 꼭 빌어줘야 돼.
그 시험 때나
응? 응. 그래야지 걔가 실수 안 해. 덤벙댈 수 있어.
음,
아는 문제 틀릴 수 있으니까 빌어주는 거고.
음, 음,
큰애는 팔자가 센 거야. 그래서 부모가 둘이 있어야 돼.
음,
걔 시영엄마를 삼아주는 거.
음. 시엄엄마는 뭐 어디 절에 가서 이렇게 칠성각 있는 데다가 이렇게 빌어.
이런 데다가 이런 데다 파는 거 내가 갈 수 있는 곳에다가. 응. 엄마 내 했잖아. 엄마 내 신도량이 있어서 무당집에다 팔아주는 거야.
아, 절이 아니라요. 음,
그래서 꾸준히 빌어줘. 그럼 걔가 그런 쪽으로 움직여지는 거고, 작은 애는 원래 선생이 돼야 되는 게 제일 맞는 거고.
음.
그거는 이제 계속 이제 그렇게 해서 빌어서 자꾸 자꾸 만들어주면 작은 애는 그때그때 순간만 빌어서 자꾸 고기 때만 넘어가면 되는 거고 큰 애는 꾸준히 빌어서 왜?
음,
걔는 다르잖아. 엄마도 보듯 걔는 꾸준해야 돼.
그러니까 투자 대비, 예, 걷어들이는 게 별로 없죠.
응. 별로 없는 거지.
예, 예, 맞아요.
응. 근데 작은 애는 투자하는 만큼 계속 나와.
음,
그러니까 팔자에 그것도 지 팔자, 지복 타고 나온 거야. 응? 그래야지 그런 건 어쩔 수 없어.
그 우리 아이들 그 배우자운 뭐 결혼이나 뭐 이런 건 아직 멀은 일이라.
그건 이제 아직은
내 큰애는 지금 이제 25이라 좀 이렇게 엉뚱한 사람 만날까 봐 심히 걱정이 돼. 여자이니까.
걔는 어쨌든 그러지는 않아요. 남자 배우자 운은 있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늦게 가니까 보통 뭐 마흔,
너무 늦어. 그렇게 하면 애 언제 날 거야. 남자면 모를까요? 여자는 그래도 35 안엔 가야지. 뭐 30살은 걔 넘겨 다.
서른,
그래야지 자기 이 사람 저 사람도 만나보고 움직이지. 근데 큰 애는 딸은 몰라 이 사람 저 사람 많지는 않아 사주에.
예, 여태까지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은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안 하진 않았어.
했어요?
작게 작게 지가 못 믿어. 사람을 거부감 느껴.
음, 또 대학교를 멀리 저랑 이제 떨어져서 있었기 때문에 자세한 건 몰라도 제가 알기로는 안 한 걸로.
그리고 작은 애는 아들은 인기 많아요.
예, 지금도 막 여자애들이 자꾸 막 대시하고 이런데요.
있어 많아.
그래서 너 지금 공부할 텐데 안 된다. 그랬더니 자기가 엄마 너무 못생겨서 자기가 싫다 했대.
걔는 늘 따라다녀요.
음,
근데 지가 컨트롤할 땐 정확해요. 지가 공부해야 되겠다면 공부하고 놀아야 되겠다면 걔는 공부 안 해.
뭐 약간 정성만 들여준 뭐 큰 자식에 대한 큰 그런 거는 없네요.
그럼 엄마 그래도 내가 자식들이 큰 속은 안 새겨.
음,
근데 큰 애는 내가 많이 공을 닦아줘야지 주는 만큼 걔 가져갈까 말까야.
음,
응. 그러니까 달라 사주팔자들이.
그게 제 조상에 뭐 이러신 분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그런 건가요?
그런 게 있어. 그래서 큰 애를 빌어주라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저희 친정 쪽에 그런 분이 있다고 하면은 시댁 쪽에는 그런 분이
응. 시댁은 조상만 잘 받들어줘야지. 근데 지금 서운하다 그러잖아.
왜?
응? 다 안 받들고 있으니까.
음,
응. 몰라 자기 멋대로래. 누가 모셔 지금.
아니 뭐 지금 아직은 저기 뭐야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아직 1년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첫 명절이 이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근데 큰아버지가 얘네 큰아빠가 혼자 싱글이라.
안 해. 그것은 몰라 안 한다고 자꾸 그러는데.
아, 그래요? 아니에요. 혼자 할 사람이 없어. 남자 혼자예요.
그러니까 응, 안 한대.
하면 이제 며느리가 저 하나니까 제가 해야 되죠.
원래 서운할 수 있으니까 잘해드려요. 그 첫 생일은 꼭 챙겨드려야 되는데 왜 안 챙겨드렸어?
아, 어머니요? 아직 안 돌아왔어요.
안 들어왔어?
예.
돌아오면 꼭 생일상은 잘 챙겨드려요.
어, 집에서 하는 거예요?
집에서.
가족끼리 이렇게 밥 먹고 이러는 거예요?
그죠? 응.
그러면은 그 제사도 그러면은 조상님께 뭐 저희 집에 가져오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서는 신고를 하고 오는 거라면서요.
원래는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그걸 갖고 왔어야 돼.
예. 네, 그 용납이 안 되셨어요.
다음 며느리가.
제가 가고 서울에 올라가기 싫어가지고 우리가 먼저 하겠다고 여기서 그때 어머니가 아프시니까 오고 가고 힘드시니까 내가 살아있을 땐 여기서 한다고 그러셨거든요. 그러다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했어야 돼. 살아있을 때 갖고 왔을 게 제일 좋고.
음,
원래는 첫 기제사 때, 그때 원래 저렇게 어머니 잘 한번 대우해드리고 데리고 오는 것도 모셔오는 것도 괜찮고.
아,
근데 어머니는 사실 만큼 사셨대. 응.
83가 5 이때쯤에 아, 6, 86세 돌아가셨.
그건 나는 응. 몰라 사실 만큼 자기 명대로 사셨대. 그래서 큰 한은 없으시대.
아,
응.
음,
그래서 자기가 이제 다 못하고 어쨌든 마무리 다 못하고 갔으니까 그게 서운할 수도 있는 거야.
음,
뒷단도리 다 하고 갔어요. 그걸 다 못하고 갑자기 가셨으니까. 근데 어머니가 방해놓고 그러진 않아요.
그럼 저희 조상에서.
엄마는 내가 들어오니까 엄마는 신이 먼저. 그래 내가 시댁보다 친정뿌리가. 그래서 큰 애가 자꾸 그런 게 걸려.
음, 음.
그래서 꼭 빌어줘요. 그 돈 아까워하지 마. 그래야지 걔가 잘 돼.
근데 저희 엄마도 되게 이런 데 좋아하셔가지고 옛날부터 저 어렸을 때부터 막 이것도 하고 되게 많이 빌어주셨거든요. 근데도 저희 아이들한테도 오나요?
당연. 응. 그럼 우리 엄마는 원래 거의 더 했는데.
음, 음,
팔자야. 내가 보기엔 팔자인 것 같아. 빌어줘야 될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빌어줘야 돼.
음.
응. 근데 본인 다들 그래. 내가 빌어놓은 건 없잖아. 엄마가 빌어준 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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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근데 저희 엄마가 빌었어도 우리 형제들은 별로 잘 된 사람이 없어요.
형? 응. 근데 사람이 다른 거야.
그것도 안 했으면 더 못했나?
더 못하는 거지.
아, 그래요? 그러면,
응. 근데 사람들 그래. 부자, 빈다고 부자 되는 건 아니야.
맞아. 그냥 무탈한 거지.
그럼 그것만 해도 고마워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거는 고마워 생각 안 해.
아,
응. 그래서 저렇게 신뿌리가 들어오는 거야. 엄마네 친정에서.
아,
얘는 했던 분이 있어.
아,
근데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빌었던, 근데 본인은 안 빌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 자식이 그거를 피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막아줘야지.
아, 그렇군요.
응? 그 돈 아까워하지 말고.
음,
잘 몰라. 아까우니까 큰애는 칠성 잘 빌어주면 잘 된다고 하고, 둘째는 선생 되면 잘 된다고 하고.
음, 음.
그러면 엄마는 큰 문제 없는 거야.
저희 남편은 어떻게?
응?
내 남편이 빌어줄래도 남편이 수입이 많아야지 되는데
어쨌든 큰 수입은 없어 솔직히.
월급쟁이라 지금
응. 그렇다고 아빠 못된 건 아니잖아. 어쨌든 열심히 벌어다가 갖다 주잖아.
위태위태해서.
응? 근데 모르겠어요. 내년까지는 큰 저건 없는데 후년 몰라. 내년 말이 됐든지. 근데 한 번은 변동 들어온다는 소리가 자꾸 들어와.
그럼 인생에서 변동이 얼마나 있을까요? <laughs> 저는 그냥 뭐 많든 적든 간에 그냥 이 생활을 그냥 유지하고 싶은데 그것도 안 될까 봐.
응. 내년 가을 되면, 그러니까 그때 내년 정월 되면 액맥이라도 잠깐 해서 남편 나쁜 거나 살이나 조금 막아줘요. 올해는 넘어가요. 슬슬 슬슬 넘어가는데 내년 가을에는.
지금 이게 그만둘까 말까 막 지금 이러거든.
그러니까 아직은 안 그만둬.
이러거든. 아니야. 아니, 한 30년 정도 다니던 회사가 뭐 거의 뭐 저기 해가지고
응. 그래야 내년 되면은 이게 변동수가 있다니까.
아니, 아니. 해가지고 지금 새로운 직장에서 어머, 벌레 있다.
응.
스카우트해서 어쨌든 이제 더
그래서 올해는 안 가는 게 낫다니까.
아니, 아니. 해서 이제 간지 지금 2년 정도 됐어요.
응.
근데 지금 이제 사장하고 트러블 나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만두지 말라니까요. 가봤자 갈 데 없다니까.
그럼 내년에는 내년 초 하반기에는 있어요.
내년 가을 되면 변동수 있다니까.
갈 데가? 갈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있으면 다행이죠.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그거는. 그러니까 올해는 없어.
어,
그러니까 올해 움직였다가 아빠 놀아야 돼.
아, 그러면은 몇 살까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선생님?
아빠는 몰라. 죽을 때 그래도 쉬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
응? 늙었다고 쉬는 사주는 아니야.
어, 특별한 재주는 없는데.
자기 가정에 재주 있어서 뭐하나? 열심히 사시잖아 그래도.
네, 맞아요.
응. 근데 좀 큰 돈만 없을 뿐이지 아빠는 알뜰해요 그래도.
네.
그러니까 부부가 지금 살아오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부부한테는 큰 문제는 없어. 아빠가 자기 그릇만큼은 채워갖고 하는데 그걸 더 키우려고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아빠랑 저랑은 별로 안 맞는데, 궁합도.
어쨌든 엄마 아빠랑은 이혼은 없어.
없어요?
응. 응.
졸음은 있을까요?
<laughs> 그런 거 생각하지 말래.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그래. 부부간에 살면서 응? 이혼 안 하고 지금 사는 것도 고마워해야 돼 다들.
저는 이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그냥 친구처럼 지내고 싶어요.
그게 엄마 욕심이야.
음,
응? 그러니까 어쨌든 좀만 내년까지만 좀 기다렸다가 변동 누가 또 하나 버 스카트 들어오면 몰라 그 자리는 한 4, 5년 간대.
어. 아, 그러면 뭐 나이가 있고 이러니까
근데 아빠는 안 쉬어. 걱정하지 마.
그래요.
응. 가서 저 경비라도 쓸 거요.
너무 싫어요. <laughs> 내 나이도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아니 그럴 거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응, 그만큼 생활력이 있는 거야.
음, 음.
남들 봐봐 엄마 돈도 못 벌어다 주고 쓰기만 쓰고 다니는 사람들 비하면 고마워해야 돼 엄마는.
그죠. 감사하죠. 저 감사하게 생각은 해요.
응?
근데 이제 아이들 저희가 뒤치다꺼리를 못할까 봐 그게 걱정인 거죠.
그때까지 내자. 그때까지는 아빠가 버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응? 그러니까 큰애나 얼른 잘 빌어줘. 그 돈 아까워하지 말고.
음, 음, 음.
응? 그래야지.
저는 지금 집에 있거든요.
엄마 말대로 딸이 그런 거 한다면 그때 도와주고.
뭐를 할, 아주 딸을 이제 벗어나서 상관없이 제가 무엇을 한다면,
엄마는 저 분양 같은 거 배워도 좋아요.
뭔 분양이요? 집 분양이요?
음.
부동산? 부동산은 관심이 많은데, 부동산은 이제 이게 규제가 하도 심하고 오르락 내리락이 되게 많기 때문에, 부동산보다는 나라에서 주는 뭔가를 하고 싶은데,
그래도 돈 버는 사람들은 벌어요. 음. 그러려면 엄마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어? 기술이 있어야지.
<clears throat>
뭘 공예를 한다든가 뭐를 해놔야지.
어떤 걸요?
공예를 하든지 뭘 하나 배워서 해놔야지.
네, 그래서 지금 사회복지를 지금 돈이 안 될까요?
근데 그걸로는 안 돼. 돈인도 안 되고 너무 많아서 애 창업 자금이 안 나와.
음,
사람들이 그걸 해갖고 시에다가 건의해서 늘라고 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음,
근데 그건 없어.
아, 사회복지는
그걸로 할 게 없어. 차라리 뭔가 하나 배워서 이거를 특허를 내서 움직여서 하는 게 더 나아요.
네, 음, 장사를 해도
응? 엄마는 엄마 누구 도와줄 수는 있어 사주에.
제가 창업은 안 되고, 음,
팔자에 어쩔 수 없어.
음,
엄마 그만큼 사업 스케일은 안 돼.
아, 받아서 월급쟁이 받아서 쓰는 스케일이네. 딱.
응? 큰 그릇은 달라요.
아,
응? 그리고 결단력이 탁탁 들어서야 된다. 엄마 못해 그거. 응? 엄마 큰 거 막 왔다 갔다 하면 할 수 있겠어 돈이.
그러면은 부동산도 뭐 안 되네요.
근데 자 부동산은 하면서 뭐냐 토가 있기 때문에 토는 뭐야 묻어서 나한테 득이 될 수 있으니까 하라는 거야.
음,
그거에서 큰 돈 번다는 게 아니라. 응?
또 부동산으로 하면은 제가 괜찮을까요?
얘들아, 큰 돈은 안 해도 내가 먹고 사는데 좀 여유롭게 움직일 수는 있어요.
음,
그거는 엄마가 혼자서 막 다 하는 건 아니라 딸은 있어요.
음.
큰 딸은.
아, 다른 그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잖아. 엄마가 보태줄 수, 옆에 도와줄 수는 있는 거야.
아,
근데 내가 차려선 내가 난데.
어차피 자격증도 못 따요, 저. <laughs> 너무 어려서 따지도 못해요. 따지는 못하는데 부동산에 관심은 많아요.
응. 그래서 이제 애가 하면 그쪽을 격달해서 애를 도와주면 가능해.
많아가지고,
엄마는.
음,
근데 내가 오너는 안 되니까 내가 그러는 거야.
그럼 사회복지보다는 부동산 쪽이 더 맞는 거네요, 지금?
그게 홀라요. 앞으로 본다면.
음,
그리고 부동산은 정책이 바뀌어 맨날.
예. 그러니까.
그거는 누가 왕이 되냐에 따라 달라.
그러니까 자기 운빨인 것 같아요.
뭐는 운빨도 있고요. 그 시대도 잘, 어쨌든 그것도 운이야.
음, 음.
시기를 잘 타야 되니까.
지금 저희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를 지금 내놓을까 하는 생각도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더 살아야 되는데.
더 언제쯤 그게 이동수가 내년 가을이요?
빠르면 내년 가을. 내년 음력 6월부터는 변동수 있어.
어,
그 전에는 없어. 그럼 내년에 내놔야지.
그럼 내놓으면은 저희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는 게 좋을까요?
그거는 이제 방위가 나와야지. 그거 보고 나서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때.
내가 이제 움직이려고 할 때 어디 어디 봐놓고 나서 여기가 나요, 저기가 나요.
네.
그게 제일 빨라요.
아,
왜냐면 집 방향만 알고는 다 못 집어줘.
지금 저희가 평택에 해놓은 게 있어요. 분양권이. 네, 이거를 팔고 그쪽으로 갈까. 그래서 아니면 그쪽을 정리를 할까, 이거를 할까 지금 고민스럽거든요.
올해까지는 정리하지 말고 둘 다 냅두래요.
두 개 다요.
음,
그럼 내년 수는 내년에 다시 봐야 되나요?
음, 그렇지. 그리고 이제 어딜 갈 건지 정확하게 해놓고 여기 진짜 갈 건지 이제 그러면 내년에는 어쨌든 북쪽은 살아남기니까 움직일 수는 있어.
네. 지금 투자한 거 양쪽을 봤을 때 다 더블은 쳤어요.
음, 똑같지.
그래서 어떤 거를 지금 버려야 될지
내가 보면은 원래 멀리 보려면 평택 걸 가지는 게 낫지.
천안 거보다.
길게 보면.
아, 그러니까 제 운하고 이렇게 맞춰보려고.
엄마 운도 봐야 되고요.
예.
나라 운도 봐야 되고 경기를 봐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맞아요.
응. 그래서 지금 손 둘 다 손 그래서 갖고 있어도요 손해 가지 않아 두 개 다.
음.
그치 왜 팔라고 그래.
지금 너무, 현금 회전이 너무 없으니까
그래도 엄마는 잘 사는 건지 알아.
현금 회전이 이게 안 되니까. 그래서
돈 갖고 있어봤자 지금은 어쨌든 지금 움직이면 그 돈 다 흩어지고 없어.
돈 갖고 있으면 쓰게 돼. 많이. 꼭 쓰게 되긴 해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좀만 더 갖고 있어.
음, 음. 그럼 아이 아빠하고 저하고 건강이나 뭐 이런 거는
진짜. 지금은 큰 탈은 없고 아빠 같은 경우는 장 관리 잘해야 돼.
참,
그리고 그 집은 심혈관 관리 잘하고
남편
엄마 같은 경우는 위하고 자궁 관리 잘하고 그리고 엄마는 유방 관리 잘해야 돼.
일찍 죽나요?
왼쪽으로 다 올 수 있으니까 조심.
걸려도 살아남나요?
그건 살아남아요. <laughs> 다들 물어봐 그건. 근데 자기 명은 기본 명은 있어요. 그러니까 짧지 않다는 거야.
아, 그래도 한 이 세상에 요즘 같은 세상에 80까지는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선생님?
어쨌든 잘 <laughs> 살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요. 응?
어,
사람은 어쨌든 병이라는 거는 어떻게 돌변할지 몰라서 지금 시대는 더 그래요.
네.
자기 명이 길다고 봐봐 병 길어서 오래 살고 병 짧다고 그냥 죽는 건 아니래.
음, 음.